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지적 호기심을 맛있게 요리해드리는 시간입니다. 오늘은요, 마치 우리에게 슈퍼파워가 생긴 것 같은 정말 놀라운 기술에 대해 이야기해볼 거예요. 바로 말 한마디로 내가 상상하던 앱을 뚝딱 만들어내는 구글의 비밀병기 오팔입니다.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없으세요? 아, 진짜 이런 앱 하나만 있으면 대박일 텐데. 아니면 나만의 게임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다. 이런 상상요? 우리 마음속엔 다들 그런 번뜩이는 아이디어 하나쯤은 있잖아요. 그쵸? 근데 말이죠. 그 멋진 상상이 현실이 되는 길은 늘 너무 멀고 험했어요. 왜냐고요? 바로 코딩이라는 어마어마한 벽이 떡하니 버티고 있었기 때문이죠. 아이디어는 막 샘솟는데 이 복잡한 코드를 배울 시간도 돈도 없어서 그냥 접었던 경험 아마 많으실 거예요. 와, 이 차이 좀 보세요. 정말 극과 극이죠? 예전에는 앱 하나 만들려면 머리 싸매고 코딩 공부하고 개발자들 모아서 팀 꾸리고 그렇게 몇 달을 꼬박 쏟아부어야 겨우 하나 나올까 말까 했잖아요. 근데 오팔은요, 이 모든 걸 그냥 싹 다 뒤집어 버렸어요. 이제는 그냥 친구한테 말하듯이 설명만 하면 나만의 AI 개발팀이 1분 만에 앱을 뚝딱 만들어주는 그런 시대가 열린 겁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이 마법 같은 도구, 여러분의 아이디어를 쉼없이 찍어내는 개인 공장, 구글의 오팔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그래서 오팔이 대체 뭐냐? 정말 간단해요. 코딩 그거 하나도 몰라도 됩니다. 그냥 우리가 만들고 싶은 앱에 대해서 말이나 글로 설명만 하면 AI가 그걸 찰떡같이 알아듣고 진짜로 작동하는 앱으로 만들어주는 거예요. 말하자면 월급 한 푼 안 받는 천재 AI 개발팀이 나만을 위해 일해주는 거나 마찬가지죠. 여기서 진짜 재밌는 게 뭐냐면요. 오팔이 이 모든 걸 혼자 다 하는 게 아니라는 점이에요. 오팔은 마치 오케스트라의 멋진 지휘자처럼 행동합니다. 자, 글 쓰는 건 제미나이 네가 해. 그림 그리는 건 이마젠 네 차례야. 이렇게 각 분야 전문가 AI들을 불러 모아서 딱딱 역할을 지시하고 이걸 조화롭게 합쳐서 하나의 완벽한 앱을 탄생시키는 거죠. 물론 비슷한 거 전에도 있지 않았어요? 하실 수 있어요. 맞아요, 있었죠. 하지만 오팔은 이건 진짜 게임 체인저입니다. 기존 툴들은 한 달에 10만 원이 훌쩍 넘는 비싼 돈을 내거나 거의 전문가 수준으로 공부해야 쓸 수 있었거든요. 근데 오팔은 완전 공짜예요. 사용법도 그냥 친구랑 수다 떨듯이 쉽고 심지어 구글 검색 기능까지 그냥 내장되어 있어요. 이건 뭐 경쟁의 규칙 자체를 새로 쓰는 수준이죠.
자, 그럼 이제 이 놀라운 도구를 대체 어떻게 쓰는지 세상에서 가장 쉬운 앱 만들기 과정을 한번 같이 볼까요? 정말이에요. 눈 한번 깜빡하면 끝나 있을지도 몰라요. 과정은 딱 이 세 단계가 끝입니다. 첫째, 내가 뭘 만들고 싶은지 그냥 우리말로 편하게 말한다. 둘째, 그럼 오팔이 알아서 척척 만들어준다. 셋째, 만들어진 거 바로 써보면 끝! 뭐 코딩이니 API니 이런 머리 아픈 단어는 이제 그냥 싹 잊어버리셔도 좋습니다. 오팔이 앱을 만드는 과정을 살짝 들여다보면요. 꼭 레고 블록 조립하는 것 같아요. 사용자한테 질문하기 블럭, 글쓰기 블럭, 인터넷 검색하기 블럭, 그림 그리기 블럭, 이렇게 저마다 특별한 임무를 가진 블록들을 착착착 이어서 하나의 완성된 프로그램을 만드는 거죠. 덕분에 우리는 이 복잡한 속사정은 전혀 몰라도 아주 쉽게 결과물만 쏙 얻을 수 있는 거고요. 백마디 말보다 한번 직접 보는 게 훨씬 낫겠죠? 지금부터 이 마법 같은 오팔로 실제로 어떤 신기한 앱들을 순식간에 만들 수 있는지 진짜 놀라운 사례들을 보여드릴게요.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자, 첫 번째 예시입니다. 재미있는 밈 아이디어를 글자로 입력하면 거기에 딱 맞는 밈 이미지를 만들어주는 툴 좀 만들어줘. 어떠세요? 무슨 대단한 명령어도 아니고 그냥 우리가 평소에 쓰는 아주 간단한 문장 하나를 툭 던졌을 뿐이에요. 그랬더니 어떻게 됐을까요? 짜잔! 보세요. 나만의 밈 생성기가 순식간에 뚝딱 하고 만들어졌습니다. 예를 들어서 구글이 내 페이지를 검색해주길 하염없이 기다리는 해골. 이렇게 아이디어를 입력했더니 진짜 그럴싸하고 웃긴 해골 이미지를 바로 만들어주더라고요. 와, 진짜 신기하지 않나요? 자, 그럼 이번엔 조금 더 어려운 걸 시켜볼까요? 도시 이름이랑 게임 장르를 입력하면 게임 컨셉을 설명해주고 거기다 10초짜리 예고편 영상까지 만들어달라고 요청했어요. 에이, 설마 이것까지 가능할까요? 와, 근데 결과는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방콕이랑 사이버펑크를 입력했더니 그 휘황찬란한 네온사인이 가득한 방콕의 밤거리를 배경으로 한 멋진 게임 컨셉 설명은 기본이고요. 심지어 소리까지 나오는 정말 근사한 시네마틱 영상 예고편을 만들어낸 거예요. 이제 진짜 아이디어만 있으면 누구나 게임 개발자가 될 수 있는 그런 시대가 온 거죠. 그런데 여기서 문득 이런 궁금증이 생깁니다. 아니, 구글은 대체 왜 이렇게 강력하고 혁신적인 도구를 공짜로 막 풀어주는 걸까요? 구글이 무슨 자선 사업가도 아닐 텐데요. 그쵸? 여기에는 아주 치밀하게 계산된 구글의 진짜 속셈이 숨어 있습니다. 구글의 진짜 계획은 바로 이거예요. 이 오팔은 일종의 달콤한 미끼인 셈이죠. 일단 우리가 이 공짜 툴을 신나게 쓰다 보면 어? 이거 성능 좀 더 높여볼까? 하는 욕심이 생기잖아요. 그럼 자연스럽게 제미나이나 구글 클라우드 같은 유료 서비스를 쓰게 될 거라는 계산입니다. 그렇게 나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는 구글이라는 이 거대한 AI 놀이터, 즉 구글 생태계에 아주 깊숙이 들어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구글은 지금 벌어지는 AI 전쟁에서 직접 싸우기보다는 전쟁에 꼭 필요한 총과 총알, 그러니까 AI 개발에 필수적인 서버나 인프라 같은 것들을 팔면서 조용히 어마어마한 돈을 벌고 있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AI 전쟁의 진짜 무기상인 셈이죠. 모두한테 너도 나도 AI 만들어 하고 부추기면서 그 기반 기술을 팔아서 이익을 챙기는 정말 영리한 전략입니다.
자, 이제 코딩이라는 거대한 벽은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이제 한계는 오직 여러분의 상상력뿐이에요. 이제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만약 여러분 손에 이 오팔이라는 마법 지팡이가 쥐어진다면 어떤 기발하고 멋진 앱을 가장 먼저 만들어 보고 싶으신가요? 지금 바로 여러분의 그 빛나는 아이디어를 마음껏 펼쳐보세요.